지산은행은 태일회계법인 말대로 부실채권 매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꼬리가 머리를 제대로 흔들어 버렸으니까.
이건 백 퍼센트 적정 줘야죠. 의견 거절을 꼭 줘야 될 만큼 치명적인 흠이 있는 것도 아닌데 괜히 의견 거절했다가 상장 폐지되면 주주들 들고 일어서고 소송하고 데모하고 이거 후폭풍 장난 아니라니까요.
진짜 후폭풍은 의견 거절을 줬어야 되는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적당히 뭉갰다가 일 터지면 그때 오는 게 후폭풍이에요. 적정 줬다가 회사 문이라도 닫으면 그거 어떻게 감당하시려고요?
아니, 왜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두고 과도한 조치를 합니까? 더구나 감사 의견 거절을 누가 바란다고? 피플즈 엔터도 그 회사 주주도 피플즈 엔터에 돈 빌려준 은행, 채권자도 다 실태잖아요. 대체 누굴 위한 감사 의견 거절인 겁니까?
공공의 이익을 위해 일하라고 회계사 앞에 공인자가 붙는 거 아니었습니까? 조금이라도 미심쩍은 게 있다면 적정이 아니라 의견 거절을 주는 게 당연하죠.
신중해질 수밖에 없죠. 회계법인의 감사의견 거절은 곧 상장 폐지로 직결되니까요. 한마디로 기업과 그 기업의 이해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 모두의 운명이 회계법인의 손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피플즈 엔터 재고 자산으로 잡혀있는 영화랑 굿즈는 진짜 자산이 아니라 손실을 은폐하려는 속임수니까 문제인 거 아닙니까? 장호우 선생!
언론엔 해외 선판매 예정이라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판매되지 않았습니다. 사려던 데서 완성작을 보고 구입 의사를 철회했더라고요.
구매자가 아무도 없다고요? 그 큰 돈을 들였는데도?
찍는데 삼백억이 들었다고 해서 그 영화가 삼백억 가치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기획 단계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굿즈 관련된 건 뭡니까?
굿즈의 상당수가 지금은 활동을 중단한 가수들 겁니다. 피플즈엔터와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재고 자산으로 잡힌 게 틀린 건 아니지만 판매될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소리죠.
근거는?
해당 가수의 종합소득세 신고 내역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지만
그건 안 됩니다. 개인정보법 위반입니다.
네, 그래서 회사 측이 신고한 원천세 신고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그건 이미 오픈된 자료니까요.
제법이네요. 그래서요.
지급 내역이 없습니다.
가수가 벌어들인 게 없어서 회사가 연예인에게 준 돈도 없다.
납부한 세금도요. 연예인이 내는 세금은 대중의 인기에 비례하니까요.
한마디로 살 사람이 없는 수요 없는 제품이다.
현재 피플즈엔터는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감사 의견이 거절되면 지산은행 입장에선 대출 만기 연장을 거절하고 즉시 상환을 요구하지 않을까요?
빌려줬던 돈 도로 돌려달라고 충분히 가능성 있죠.
의견 거절 여파로 회사가 유지될 가능성도 낮은데 돈 갚을 시간을 계속 주는 건 무의미하니까.
하지만 현재 피플즈엔터 재정 상태로는 빌린 돈을 갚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부실채권...
부실채권으로 만들어서 매각하자. 그건가?
네.
오케이, 좋아. 그럼 매수인? 아니면 매도인?
네?
태일 회계법인이 채권을 파는 쪽과 사는 쪽 둘 중 누구 편에서의 수임료를 더 많이 받겠냐고 묻고 있잖아.
아, 저... 아, 그게... 저한테 지산은행을 설득할 방법이 있습니다. 웩더독이란 말 아십니까?
웩더독. 개를 움직여야 되는데 머리가 꼼짝도 하지 않으면 꼬리를 움직이면 된다는 뜻이잖아.
피플즈엔터의 주채권자인 지산은행을 여기 개의 머리라고 치면 지산은행에 비하면 푼돈이지만 어쨌든 피플즈엔터에 돈을 꿔준 다른 은행을 여기 꼬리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머리가 돈대인 걸 들킬까 봐 아무 탈 없는 척 꼼짝 안 하는 게 문제니까 머리 대신 여기 꼬리에 있는 다른 은행이 총대를 메고 피플즈엔터 부실 채권을 먼저 매각하게 만들면 됩니다. 똑같은 회사가 똑같이 돈을 빌렸는데 누군 문제가 없다 그러고 또 누군 문제가 많다고 대놓고 짓는 꼴이라 자연히 사람들이 이목을 끌 수밖에 없겠죠.
그걸 본 지산은행 주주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 우리도 뭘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은행을 압박할 테니까.
지산은행은 태일회계법인 말대로 부실 채권 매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꼬리가 머리를 제대로 흔들어 버렸으니까.
우리 매도팀은 철저하게 파는 쪽의 입장에서 적어도 이 값은 받아야 본전이다 싶은 가격, 최저 매각가를 뽑는 게 가장 중요한 업무입니다. 물건을 내다 팔면서 원가가 얼마인지도 모른다면 장사 헛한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우리가 정한 이 원가, 최저 매각가보다 큰 금액을 써는 사람들 중에 제일 높은 값을 부른 사람이 낙찰을 받는 거죠.
그 입찰 희망자가 써낸 가격이 저희가 뽑은 최저 매각가보다 전부 다 낮으면요?
그런 일이 벌어지면 여기 있는 회계사들 단체로 사표 쓸 가게긴 한데 실제로 그런 일은 없고 만약 한두 업체가 그런다면 둘 중에 하나겠죠? 그 팀이 감이 없거나 아니면 살 생각이 없거나. 근데 살 생각도 없으면서 굳이 비싼 참가비까지 내가며 입찰에 들어올 리는 없으니까.
싸게 사면 살수록 우리 매수팀이 이익이 커지는 건 당연한 거겠죠. 최저 매각가는 살짝 넘기면서 다른 경쟁업체들보단 일 원이라도 큰 금액을 써내는 게 우리가 이길 유일한 방법입니다.
최저 매각가가 얼마인지 매도팀에 직접 물어보면 안 되는 겁니까? 같은 회계법인에 매도팀이 있는데 굳이 어렵게 최저 매각가를 따로 뽑는 게 이해가 안 돼서요.
그건 불가합니다. 공정한 경쟁 입찰을 위한 강력한 금지 규정이라. 쓸데없는 불상사 만들고 싶지 않으면 매도팀 근처에 얼씬도 않는 게 본인 신상에도 좋을 거고.
아니, 이게 어떻게...
그 말은 곧 지산은행은 소마테크를 회생해보낼 채권자 자격을 상실했고 태일회계법인은 소마테크를 팔아넘길 명분이 사라졌다는 뜻이 되겠죠.
한재경 부대표, 지금 상황이 뭔지 설명 좀 해주시죠. 같은 태일 회계법인 회계사들끼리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말씀 좀 해보시죠, 한 부대표.
소마테크에 돈 빌려줄 은행이 없었을 텐데.
그러게, 네가 아주 애 많이 썼더라. 어떻게 돈 빌려준다는 데가 한 군데도 없을 수가 있지.
사채라도 끌어봤다는 거냐?
팔았어요. 소마테크 특허.
특허를 팔자뇨.
아예 팔자는 게 아니라 잠깐 동안만요. 특허 판 돈으로 일단 은행빚부터 갚고 위험에서 벗어나자는 겁니다. 물에 빠졌을 땐 손에 든 걸 놔야 물 위로 다시 떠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특허는 회사 사정이 나아지면 그때 다시 사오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소정의 이용료만 내면 원래 소마테크가 갖고 있던 특허 기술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내가 아무리 세상 물정 모른다지만 세상 천지 어떤 미친놈이 그런 남 좋은 일을 시켜준답니까?
있습니다.
회계사로 살면서 돈 가진 쪽에 손해나는 비즈니스를 하는 걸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나? 응? 특허를 도로 사갈 수 있는 그런 우선권까지 줘가면서 누가 그런 거래를 한다고?
우리나라 기술이 외국으로, 그것도 작당 모의로 헐값에 팔려가는 건 국가적 손실이고 망신이니까요. 그런 걸 특허청이 가만두고 볼 리가 없죠.
특허청?
Sale and leaseback. 보통은 부동산을 팔면서 그걸 다시 임대 쓰는 걸 말하지만 소마테크 경우엔 땅이 아니라 특허라는 게 다르긴 하죠.
문제가 될 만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간 딜파트가 지산은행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 누구보다도 충분히 아실 만한 분께서 지산은행을 뺏겠다라고 하신다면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뺐다뇨. 저희는 지산은행의 회계 투명성을 제고해보란 금감원의 권고대로 정당한 영업활동을 했을 뿐인데요.
영업활동?
회계법인이 회계법인의 근본이자 근간이 되는 감사 업무를 하겠다는 게 비웃음 살 일은 아닐 텐데요.
지산은행 감사 그거 하면 얼마를 받습니까?
뭐라고요?
딜파트가 지산은행 consulting fee로 받는 게 일 년에 삼백억, 이 년이면 육백억인데 감사 fee로 그만한 돈을 벌어올 수 있냐고요. 영업이라는 게 지 스스로 혼자 저절로 익어서 떨어지는 감인 줄 압니까? 스스로 내놓을 때까지 이 두 손으로 그 나무 기둥을 붙잡고 사정없이 뒤흔들어 대야 겨우 한두 개 내 앞에 떨어질까 말까 하는 건데. 활동이요.
한재균 부대표님.
우리 삼백억도 그렇게 모아온 건데 어디 한번 해보시죠. 그 좋아하는 회계사 품이랑은 거리가 멀 텐데.
최근 일 년간의 태일 회계법인 매출 비중 현황입니다. 태일 회계법인 전체 매출의 사십이 퍼센트가 딜 파트, 삼십사 퍼센트가 감사 파트, 그리고 나머지가 tax 파트입니다.
그럼 감사 파트가 지산은행에 외감을 가져가면 감사 파트 지분은 좀 늘지만 회계법인 전체 매출 파이가 확 줄어든다. 뭐 이 말이구만. 그것도 일 년에 삼백억씩이나.
생산을 중단하는 게 아니라 더 만들자고? 장호 선생 지금 다른 회계사들 의견이랑 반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 알죠?
존재 이유가 충분한데 특수분유가 돈이 안 돼서 뭐 시장이 작아서 살릴 수 없다면서요. 그럼 돈이 되게 시장을 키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시장성이 확보된 비슷한 제품도 더 만들어서요.
아, 뭐 그렇기는 한데.
백날 들여다봐야 변하지도 않는 재무제표 숫자만 보고 있는 것보단 바꿀 수 있는 걸 바꾸는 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같은데요.
출산율이 낮아진 대신 반려동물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 중이고 노인 인구도 늘어나니까 수요는 확실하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호우쌤 아이디어인데 후원자분들 도움을 받아서 인터넷에 글도 올려보기로 했어요. 옹호 여론이 만들어지면 신규 투자자가 붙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어때?
뭐가 어때?
솔직히 너도 찜찜했잖아. 근데 살릴 방법이 생겨버렸네?
생산 중단하는 걸로 보고서 이미 다 썼는데. 장호, 이거 다 네가 벌인 짓이니까 네가 책임지고 일성분유 새 보고서 다시 다 써. 만약에 한 글자라도 틀렸을 신 죽어 너.
그 말은...
야, 됐다.
특수본에 살린 거 알면 혜연쌤이 되게 좋아하겠다. 큰일 했네, 저 사람. 서구 눈치도 좋으면서.
애기들 구했냐? 현기증 나니까 빨리 말해.
구했지. 오늘은 형이 쏜다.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빠른 이해를 위해 득표수는 퍼센트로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우호지분 포함 이성주 삼십일 퍼센트, 다음은 이찬주 삼십일 퍼센트.
회장님 우호지분은 저희가 모아드리죠.
아니 내가 두 사람을 뭘 보고 믿으라고. 거기다 거기는 한재균이 아들 아니야.
회장님을 돕는 이유는 분명해요. 한재균. 회장님이 회장님으로 계속 상하에 남아있으면 한재균 부대표는 상하그룹을 잃게 되니까요.
숨을 수 있는 데가 하나 사라진다는 뜻이겠죠.
마지막으로 지분율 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에이치케이 사모펀드. 이게 왜 두 장이죠? 하나는 이성주 회장, 그리고 하나는 이찬주 회장. 그러면 에이치케이 사모펀드는
에이치케이 사모펀드가 지지하는 건 이찬주입니다. 제가 에이치케이 사모펀드의 위임을 받아 투표했습니다. 같은 주주에게 두 개의 위임장을 받는 경우 먼저 작성된 위임장은 나중에 작성된 위임장에 의해 번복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작성된 위임장이 법이 보장하는 주주의 최종 결정이니까요.
이로써 이찬주 회장 해임안과 이성주 회장 선임안은 부결됐음을 선포합니다.